안녕하세요. 재테크는 여호수아처럼 데나리온 김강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데나리온의 김을수입니다.
와. 자, 우리가 지출 관리, 지출 관리 하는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죠?
어렵습니다.
원래 또 돈은 써야 맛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힘듭니다.
<laughs> 그죠?
네.
예, 돈이라는 속성은 유통이니까 교환 가치니까 이게 써야 본질이고 맛이에요.
음, 네, 네,
근데 이걸 그 맛을 너무 즐기다 보면 우리 인생이 괴롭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른들은 중장년층 분들은 아무래도 살아오시면서 지출에 대한 경험으로 어느 정도 관리가 되는데, 특히 사회초년생이라든지 그동안 용돈 받아서 눈치 받으면서 용돈 받아 쓰다가 내 돈이 갑자기 생겨서, 그죠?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너무 좋죠. 네,
예, 그러면 처음에는 너무 쓰는데 이게 쓸 수도 있죠.
음, 그렇죠.
그런 경험도 필요한데 어느 순간 습관이 돼버리면, 그죠?
그게 무서운 거죠.
그때부터는 굉장히 어려운 지경에 빠지죠.
네, 음, 네,
근데 오늘 상담 사례도 자매 그런 케이스인데 상담을 한다는 게 얼마나 예쁩니까?
음, 네.
그죠?
아, 그럼요. 또 집이 충주예요.
<laughs> 아, 충주예요?
예, 자기가 어디 사는지 알려도 된대요.
아, 충주에서 서울까지.
예, 예, 만날 수 없으니까 충주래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결단입니까?
<laughs> 네, 네,
그죠? 예, 결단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그죠?
네, 맞습니다.
기도하면. 자, 그 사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일단 대충 어떤 내용이었나요?
그러니까 이분은 핵심이, 이렇게 이분은 매년 연초에 새로운 마음으로 가계부도 작성하고 예산도 세운답니다.
예. 와, 잘하네.
네.
<laughs> 근데 뭐가 안 될까?
근데 1년 지나면 뭔가 예산을 세워서 적금도 넣는데 적금을 넣으면 자산이 증가돼야 되잖아요.
예, 예.
자산 증가가 없답니다. 그러니까 어딘가 돈이 새는 거예요.
어딘가에서 새네.
네. 잘하고 있는데 어딘가 샌다.
어딘가에서 밑이 빠졌네, 그죠?
네.
밑이 빠졌네. 그게 뭐였어요?
그게 카드 할부입니다.
카드 할부, 신용카드.
네.
예, 카드 할부. 카드에 대해서는 우리 특히 신용카드를 잘 써야 된다는 것은 누누이 이야기했는데 이게 또 쉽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죠?
네.
야, 구체적으로 어땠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의 이론도 완벽합니다. 예를 들면 물건이 150인데 아니면 그냥 물건이 120만 원인데 120만 원 자기가 있다고 쳐요.
예, 예,
그럼 120만 원을 카드 할부, 120만 원을 현금 주고 사면 차라리 그냥 할부를 무이자로 10개월이나 12개월 하면 120만 원을 예금을 넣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그럼 이자만큼 이익이네.
대단한 논리였어요.
그건 탁월한 발견이네, 그죠?
네, 저는 그 생각 못했거든요. 근데 이야기 듣고 있는데, 아, 맞네.
아,
내가 왜 그걸 생각 못했지? 120이 내가, 저는 현금 주고 사라 그랬으니까 120을 모았어요. 그러면 이걸 은행에 요즘 4%니까 아니면 그냥 CM에 넣어두고 2%씩이라도 받으니까.
예. 자, 이게 이제 무이자 할부라는 전제하에서,
예, 다 무이자더라고요. 아니면 또 어떤 경우는 청구할인도 있는 거예요. 우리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아, 예.
120인데 이걸 한 달에 얼마씩 쓰면 이걸 뭐 10% 할인해 주겠다.
예.
그래서 그 자매가 이 두 가지 때문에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것은 분명히 훌륭한 탁월한 발견이고, 근데 뭐가 잘못됐나?
완벽하죠. 그런데 자기가 지나가 보니 할부가 돌아오는 게 계속 도는 것 자체가 1,100만 원이 돌더래요.
<laughs> 음. 아,
그러니까 이건데 돈 1,100원 없어요. 없더래요. 어디 가고.
아, 오늘도 12개월 동안 이자가 생기겠네 하고 할부를 질렸고, 다음 달에도 또 12개월 이자가 생기겠네 할부를 질렸는데, 중요한 것은 저축을 못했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120만 원을 두고 이제 그 예전에 우리가 파킹 통장 있잖아요.
예. 어, 예.
그걸 듣고 파킹 통장에 돈을 넣어둔 거예요. 120을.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매월 10만 원씩 빠져나가니까 이자가 1년 지나면 10,000원, 2만 원 또 생겼대요.
예, 예, 음, 예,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처음에는 120을 두고 했는데 나중에는 돈을 안 모으고 할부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왜냐면 할부 가격이, 할부가 3만 원, 네, 심지어 20만 원도 할부를 했대요.
계속 커지니까. 아.
네, 그래서 뭐 2만 원, 15,000원씩 빠지는데,
그러니까 3만 원, 20만 원을 12개월 할부할 때는 어떻게 계산해?
네,
20만 원 또 3만 원 12개월 할부하면 몇천 원.
네, 없죠.
이러니까 감각이 무뎌진다, 그죠?
네, 그러면서 점점 현금은 준비 안 했는데 할부는 하고 있더래요, 자기가.
감각이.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할부 총액에 대한 인식은 사라지고 긴장은 떨어지고 지금 당장에 할부를 긁을 때 3만 원, 그거 뭐 한 달에 몇천 원이네.
음, 그렇죠. 매달 2만 원만 내면 되네. 네, 네, 아, 뭐 내죠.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 돈을 차라리 나는 공짜로 내고 나는 은행 적금하면 되지 뭐.
전부 그런 식으로.
아,
그래서 결국은 그래서 할부가 도는데, 그러면 이제 그걸 조사해 오라 그랬어요.
음, 음, 음,
얼마를 갚으면 할부가 끝나냐. 자동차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다 10만 원, 5만 원짜리 할부인데 1,100만 원이었어요.
아하, 예. 야, 대단하다.
<laughs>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예, 신용카드 무이자 할부 풍차 돌리기를 했네.
1,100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할부로. 네. 대단한 거였어요.
자, 그러면 이 자매님의 소득은 얼마예요?
220만 원이요.
220만 원.
네.
얼마를 써요?
170만 원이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50만 원 남네?
그런데 80을 저축하는데 문제는 이 170에 풍차 돌리기 청구 할인되는 거는 또 계산 잘 안 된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신용카드 무이자 풍차 돌리기.
네, 네.
그것을 계산을 못 하고 있네. 아예 뭐 통제가 안 되네.
지금은 못 하고 있죠. 처음에는 했는데, 예.
통제가 안 되네.
처음에는 이거 20만 원만 빼면 된다 했는데 지금은 막 70만 원, 80만 원 돌아오니까 여기에 막 엉망이 돼 있는 거죠.
음, 예, 엉망이 돼 있네.
네,
자, 그런 것들이 충동 구매일 수도 있고 비정기 지출인데, 그래서 비정기 지출이 얼마나 돼요?
네, 네. 200만 원 정도가 또 돼.
월?
연요.
아, 연 200만 원.
네, 네.
자, 그러니까 220만 원 급여에 지출 170만 원인데 비정기 지출이 연 200만 원이면 뭐 한 달, 그렇죠.
음. 그럼 한 190만 원 쓴다고 보면 되죠.
한 190만 원 쓴다고 보면 거의 뭐 빡빡한데, 문제는 또 풍차 돌리기 해가지고 갚아야 될, 결과적으로 갚아야 되는, 무이자지만 갚아야 되는 것이 천 몇백만 원이라고요?
네네네. 이래저래. 1,100만 원이요.
1,100만 원.
그러니까 거기다가 80을 또 적금을 넣으니까 제가 볼 때는 풍차 돌리기도 점점 80만 원 적금이 먼저 빠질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돈이 안 남으니까 카드로 자꾸 이렇게 쓴 것 같아요.
예.
점점, 점점.
그죠. 풍차가 자꾸 힘이 없어지네.
네.
그죠?
여기 풍차를 또 만들고 또 만들고.
<laughs> 자, 그러면 어떻게 처방전을 줬나요?
네. 그때 희년 선포하기를 기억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상담으로 올 때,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뭐냐 그러니까, 그때 센터장님이 강의할 때나 데나리온에 희년 선포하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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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빚을 다 갖고 출발하자. 그 빚이 뭐, 그 학자금 대출이나 자동차 그런 거 말고 카드 빌린 거.
음, 음, 음,
예, 자기가 거기 보면 1100이니까. 그래서 이제 1100을 갚고 싶다는 거예요.
음, 예, 음,
이거부터 하자. 그래서 제가 할부금을 뭐로 갚을 거냐가 문제이죠.
음.
그래서 할부금을 뭐로 갚을 건가 하면 80만 원 적금 넣은 거가 또 생각보다 있더라고요.
아, 1,100만 원 일단 할부 잔금이 있다, 그죠?
예, 풍차 돌리는 거.
그것을 일시에 한번 다 갚아보자.
한 방에 가야죠.
한 방에 가보자.
네, 한 방에 가야죠.
근데 그 돈을 어디서 가져올 거냐 하는 건데, 아, 적금액은.
적금 예금 다 깨자 그랬는데 <laughs> 또 이야기하죠. 이거 무이자다. <laughs>
아, 이 할부 잔금이 무이자다.
네, 무이자죠.
이자가 안 나가는 걸 왜 깨요?
예.
이런 거지.
예, 적금은 지금 4%짜리인데.
적금은 지금 이자가 있고 있는데 여기에 다 넘어가는 거지.
네, 네,
우리가 카드사가 왜 무이자 할부를 주겠어요? 그럼 손해인데 분명히 그것을 가지고 엮으려고 하는 거 있죠.
네. 그러니까요.
이 자매님 거기 엮였네, 그죠?
그럼요. 돈을 더 쓰게 하고 더 쓰게 되면 가맹점에서 수수료를 떼니까 그거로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렇지.
카드사가.
그렇군요.
그래서 다 해지해가지고 1100을 모았어요. 이것저것 다 하니까.
아.
그 저축은 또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축한 것으로 어쨌든 뭐 싸우면서 건설을 했네.
네. 네네.
싸우면서 건설했는데 그 건설한 것을 다 이제 빚 갚아야 되네.
네. 1100을 한 방에 갚았습니다.
희년이 됐네, 그죠?
네. 그거로 신인이 됐습니다.
아, 오케이. 와, 너무 제가 들어도 시원하다.
그러니까 이거를 설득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못 보더라고요.
그렇지. 단순하게 보면, 아니, 그 빚도 이자도, 대출 이자도 없는 걸 왜 갚아요? 내가 요것은 지금 이자가 생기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사실은 망해 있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사실은 청년들 중에서 120만 원을 파킹이나 CM에 넣어두고 돈이 있는데 이거를 고의적으로 할부를 만드는 게 쉽지 않은데 대단한 자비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런데 이걸 설득해서 어쨌든 1100을 다 갚았습니다.
그렇네요. 예. 예. 자, 그래서, 아유, 제가 들어도 시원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번째가 또 비정기 소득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자기는 아닌데 이렇게 보너스가 있는데 그건 여기 안 적은 거예요.
투잡을 해요? 아, 아, 비정기 보너스 같은 게 있다.
그러니까 그것까지 다 썼던 거예요, 사실은. 네, 비정기 소득이 390만 원이거든요.
월급 외에. 아하.
1년 동안.
1년에, 예.
그 큰 돈인데 안 적었던 이유가 그걸 다 쓰고 있는데 창피해서 안 적었대요.
음, 음. 아, 그렇네.
<laughs> 그래서 충주에서 오니까 다 밝히자.
예.
그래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1월 상여금 뭐 90, 그래서 2월에 연가 상여금이 뭐 100, 복지비가 또 60, 명절에 70만 원씩 두 번 140원이니까 390이더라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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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했는가 하면 연간 1월 달부터, 네, 1월 달부터 이 들어온 돈을 비정기 통장을 만들어 놓고 이쪽으로 넣어라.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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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급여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급여로 들어온 돈을 일로 모으면 1년간 390이 모이잖아요.
음, 그렇겠네, 예.
그러니까 이 자매가 생각보다 비정기 지출이 자동차 보험 줘서 300 좀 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비정기 소득에 들어오는 돈을 비정기 지출로 보내는 거죠.
아.
그럼 이거는 이제 퉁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매님의 무의식적인 잠재적인 생각 중에 하나는, 아, 그래도 비정기 수입, 이게 있다라는 그게 조금 의존하는 게 있었구나.
네. 네. 그거 믿고 있은 거죠. 네. 네, 있었죠. 그래서 이제 급할 때 이 돈을 이렇게 땡겨 쓰면 되니까 그렇게 돌아갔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네.
아, 그래서 그 부분을 확실히 비정기 소득은 비정기 지출로 똔똔 시켰네, 그죠?
네. 그러지 않으면 400만 원이나 들어온 돈을 생각도 없이 또 써버리고 비정기 지출은 지출대로 또 쓰잖아요.
그렇죠. 예. 또 쓰고.
네, 그럼 이중으로 나가는 거니까 이 돈을 비정기 지출로 보내면 아까 뭐 월 2, 30만 원 정도는 줄어드는 거니까.
예, 예. 음, 자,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는 희년을 선포와 동시에 결단으로서 제로로 만들었다.
네. 네. 예, 적금 예금 깨서라도 희년을 선포하자.
일단 빚을. 자, 두 번째는 막연하게 의존하고 있었던 비정기 소득을 들춰내 가지고 그것을 비정기 지출이란 똔똔 시켰다.
네네네. 네. 그러면 저축률이 더 높아지는 거죠.
그렇죠. 자, 이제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이 자매가 저축을 다 하고 싶거나 적금하고 펀드도 하고 싶은데 비용을 줄이고 싶은데 다른 건 별로 줄일 데 없었거든요.
음, 예,
근데 보험이 있는 거예요.
예. 아, 보험이.
네. 그래서 또, 이것도 말해도 되냐 그러니까 말해도 된대요. 자기 당뇨가 좀 있어가지고, 예, 다른 보험은 손을 못 대고 그 운전자 보험이 있더라고요.
음, 아하, 음, 음. 예, 운전자 보험이 얼마든가요?
네. 이것도 여러분 한번 체크해 보세요. 4만 원인데, 네, 자동차 보험 외에 또 운전자 보험이 있는데 제가 비교해 줬어요.
자동차가 있죠. 아, 어,
왜 4만 원짜리 들었냐 그러니까 사고가 나면 운전자 보험이 4만 원이 더 보장이 많은 줄 알았다.
음, 음,
제가 모 다이렉트 인터넷으로 찾아가지고요.
음, 음,
거기에 9,000원, 12,000원, 28,000원까지 4개가 있는 거예요, 보험이.
음, 예,
근데 제가 이렇게 칸막이에서 보여줬어요. 9,000원하고 28,000원하고 보험의 보장 내용이 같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운전자 보험으로서 기능들은 9,000원짜리나 28,000원짜리나 같은 거예요.
비슷하고. 그럼 다음에 뭐가 좋아요?
그러면 저축보험이 좀 들어가거나, 네, 그리고 밑에 뭐 또 뭐 상해 뭐, 예, 그거는 보통 실비에서 되잖아요.
아, 환급률이 더 높다. 어, 어, 크게 유익하지 않는 다른 것들이 이제 액세서리로 붙어 있는 정도.
그럼요. 그럼요. 운전자 보험의 기능은 그냥 우리가 사고 날 때 뭐 형사소송비나 여러 가지 벌금이나 변호사 비용이나 실제 손해 비용만 있으면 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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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5가지. 그게 9,000원이면 되는 거죠.
또 자동차 보험의 옵션으로 운전자 보험 조금 한 돈만 원 내면 뭐 그것도 활용할 수 있고, 그죠?
해도 돼요. 네. 그러니까 10,000원이면 된다는 거죠. 그걸 4만 원 내고 있어가지고 그걸 정리하고, 상해보험이 또 있더라고요.
예, 그렇군요. 음, 음, 음.
상해보험이 또 6만 원짜리가 하나 있었어요.
6만 원.
그 제가 물었어요. 일이 운동선수냐.
<laughs> 혹시 춤추냐. 그러니까 그냥 학교의 행정사무 일을 하시거든요.
아, 예.
그러면 몸을 쓰는 일이 없대요. 운전도 많이 안 하고. 그럼 왜 상해보험 6만 원짜리를 들었냐.
아니, 학교에서 행정사무인데 학교에서 갑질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막 이렇게, 뭐, 이렇게 교실도 지으라고 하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없대. 그래서 사실 그러면 실비도 있고 기존 어떤 종합보험에 상해가 다 있더라고요.
어, 음, 음.
그래서 이 6만 원 또 없애서 9만 원 정도가 줄여진 거죠, 사실은.
아, 크죠. 10만 원 가까이 줄어들었네, 그죠?
네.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뭐 했는가 하면 또 세금을 또 걱정해요.
음, 음.
세금 80만 원 냈다고 아무것도 없는데.
아, 세금 80만 원 내면 국가에 뭐 기여하고 좋은 건데, 이 정도 소득에, 그죠?
<laughs> 그러니까요. 그럼요. 그래서 제가 그럼 이렇게 줄인 10만 원 가지고 연금저축 펀드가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네, 개인연금을 이야기하길래 개인연금은 나중에 결혼하고 해도 되고 우선은 좀 절세에 대한 효과도 있자.
절세도 되겠네. 음, 음. 또 노후도 이만큼 준비하는 거고,
아, 준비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5만 원짜리 펀드 두 개로 해가지고요.
음, 음,
좀 미국하고 국내하고 해가지고 연금저축 펀드를 해드리니까 그래도 연간 120이면 한 18만 원 정도 돌려받는 거죠.
음, 음. 예. 그러네요. 자, 그러면 세 번째로 비용을 너무 오버돼 있는 보험을 줄이고 없애고, 그 다음에 그것을 가지고 절세도 하고 노후도 준비하는 상품으로 다시 이제 대체를 시켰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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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0만 원 가지고 했다. 네. 그리고 이제 지출을 다 조정하니까 실제로 남는 돈이 50만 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50만 원 정도.
10만 원 펀드 빼고.
다 지금 빚도 없어졌어요.
다 갚았어요.
그죠?
다 갚고 생각보다 50만 원 정도가 돼서 이 돈을 또 뭐 어디 투자할까. 이래서 또 적금 넣는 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우선은 좀 종잣돈을 모아야 되니까.
네, 그래서 예비비가 없잖아요. 예비 없으면 또 풍차를 돌릴 거거든요.
예비비가 없다. 그렇죠. <laughs>
<laughs> 그래서 예비비를 한 300만 원 모으자. 6개월 동안.
예.
네, 그리고 예비비가 300만 원 모이면 요즘 정기적금 좋잖아요. 그 투자는 좀 나중에 하고 10만 원 하고 있으니까 우선은 좀 목돈을 모으고 한 1년 동안 풍차 돌리가 없이, 예, 뭐 무이자 할부 없이 청구 할인 없이 소비하는 훈련을 좀 하기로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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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또 훈련이다 보니까 그렇게 네 가지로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예. 음, 음. 야, 그랬군요. 그러면 이제 문제의 신용카드는 없앴구나.
없앴죠. 네, 근데 이거 아까워요 했는데 제가 어떤 이야기 했는가 하면 제 고객 중에 뭐 누구라고 말 못하지만 되게 유명한 가수 부부가 있어요.
음, 음, 음,
6년 전에 만났는데 이 가수 부부를 지난달에 만났거든요.
예,
뭐 이야기하다가 이제 집을 사야 되고 여행 가는데 제가 마일리지 모아서 여행 간다 그러니까 배신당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자기들은 신용카드 그때 내가 없애라 그래서 6년 동안 체크카드만 쓴 거예요.
예, 아하, 예, 음, 음,
되게 유명한 가수고 소득이 많은데 그래서 아, 정말 착하구나. <laughs> 그리고 기분 좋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돈을 되게 많이 모았는데 돈이 많이 모인 이유가 있었다.
예, 음, 음,
왜냐면 체크카드를 썼으니까. 그래서 그 가수 부부를 누군지는 이야기해 줬거든요.
음.
그러니까 당장 신용카드를 끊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도 신용카드 없이 사는데.
예, 데나리온을 만나면 신용카드 회사가 불행해져요.
또 쓸 사람 씁니다.
<laughs> 신용카드가 자꾸, 그래서 신용카드를 팍팍 써도 괜찮은 재정 형편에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laughs> 네. 뭐 있죠. 괜찮습니다.
그죠?
네.
그렇지만, 신용카드를 우리가 남 살듯이 살지 말아야 되니까 우리한테 주신 각자의 은사는 다르고 또 분명히 우리한테 주시는 하나님의 총량의 은혜는 같지만 그 구체적인 개별적인 은혜는 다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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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카드 나름대로 아주 이상적인 탁월한 발견을 했다고 해서 재테크라고 이것도 생각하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신용카드의 덫에 빠진, 그죠?
예. 그렇죠.
덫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다가 이 자매님은 사실은 그것을 헤어나는 비용이 한 10만 원 들었겠네.
음, 음.
청주에서 서울 왔다 갔다 하는 왕복 비용, 그죠?
그렇죠. 그렇죠. 교통비랑 상담료랑 해서 한 20만 원 들었습니다.
상담료, 예, 그 정도 들었네요.
네. 음,
자, 그것으로 깔끔히 희년도 회복하고 또 새로운 재정계획, 또 노후 설계까지 깔끔하게 회복한 자매의 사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음, 음,
어떻습니까? 듣는 분들도 저도 시원했는데 듣는 분들도 함께 시원하다라는 생각까지죠.
네. 음,
모처럼 또 이 상담하고 대단한 결단하고 돌아간 이 자매님의 재정적인 인생에도 큰 축복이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면서 오늘 데나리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음. 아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